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네, 발칙한 언니입니다. 네. 어, 오늘은 영상 주제가요. 어, 시장에 매일매일 오이를 사러 다니는 그녀들이라는 어, 영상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어, 얼마 전에 제가 어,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네, 어, 목소리는 한 오십 대 중반에서 육십 대 초반 정도로 어, 추정돼 보이는 나이의 이제 사모님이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여자고 어, 또 전화상이다 보니까 어, 얼굴을 또 안 보고 하는 또 이렇게 전화상에 또 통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말을 이제 조금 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 통화를. 그래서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데, 어, 동네 친한 어, 친구 한 분이랑 함께 어, 매일매일 음, 시장에 오이를 사러 다닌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분이 매일매일 시장에 음, 오이를 사서 어, 드실 거면은 저한테 굳이 전화를 해서 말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어, 근데 그분은 어, 이제 저도 딱 감이 왔죠. 음, 오이를 사가지고 어, 그 은밀한 그곳에 어, 삽입하려고 집어넣으려고 이제 이렇게 매일매일 사러 다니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아, 요즘 같은 세상에 성인용품점도 많이 있는데 굳이 시장에 다니면서 좀 되게 어, 그 얘기를 어, 듣고 되게 쇼킹했거든요. 어, 되게 놀랍기도 하고 쇼킹하기도 하고, 아무튼 어, 말로만 듣다가 그런 이제 얘기들을 전화로 제가 딱 받으니까 진짜 쇼킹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쭉 듣고 있다가 그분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아, 요즘에 성인용품점도 많은데 왜 굳이 시장까지 그렇게 나가서 오이를 어, 구입을 해서 그렇게 쓰시냐 했더니, 어, 일반 성인용품점은 또 남자 사장님들이 대부분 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들어가기가 민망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그 분위기 자체부터가 어, 약간 허름하고 왠지 들어가면은 막 그 음침한 막 그런 약간 그런 느낌들이잖아요. 보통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더 어, 민망하고 그래가지고 남자 사장님들한테 고민을 말도 못하고 또 끙끙 앓다가 그렇게 이제 그, 어, 그런 차선책으로 이렇게 오일을 사가지고 이용을 한다는데 참, 어, 한편으로는 아무튼 어, 제가 어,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어, 안타깝고 어쨌든 되게 쇼킹한 어, 얘기였다라는 어, 얘기를 드리는데, 우리 이제 한 번씩 제가 어, 이렇게 전화를 어, 받아요. 전화를 사모님들한테 전화를 받는데, 어, 사모님들이, 어, 여성분들이 저한테 전화할 때는 물론 즉흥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어, 거의 대부분 보면 끙끙 앓다가 뭐 어, 최소한 몇 달에서 어, 몇 년까지 고민을 하시다가 저한테 용기를 내서, 그것도 제가 여자지만 같은 여자 대 여자지만 용기를 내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어, 하시거든요. 그만큼 어, 여성분들이 이제 어, 뭔가 자기가 부족한 거는 알아. 어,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동안 살았던 게 그런 어떤 그런 성생활들이 어, 부족하고 어, 뭔가 어, 더 이렇게 느껴야 되고 어, 지금 이제 내 나이가 이제 조금 더 지나가면 이제 앞으로 내 인생에 있어서 후회할 것 같다. 이제 그런 걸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제가 전화를 되게 많이 받는데 어떤 전화를 많이 받냐면, 나이가 젊지도 않은데 내가 뭐 오십 대 후반인데 어, 육십 대인데 성욕이 요즘에 아주 막 폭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전화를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아, 여자는 보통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가 되면 아시죠, 여러분? 폐경이라는 게 오거든요. 폐경이라는 게 오면은 어, 개인에 따라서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데이터를 쭉 뽑아보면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성적인 어떤 그런 어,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젊었을 때 어떤 그런 것들을 펼치지 못하면 나이를 먹어서 이렇게 팍 폭발을 한다라는 어, 얘기들을 제가 어, 많이 들어요. 어, 그래서 아, 내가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도 내 이게 성욕이 사그라들지 않고 정말 요즘에 미치겠다라는 어, 얘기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여러분. 이 성욕이라는 거는 어, 내가 건강하기만 하면 어, 나이를 먹어서도 어, 얼마든지 내가 어, 즐길 수 있는 게 성욕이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어, 정말 내가 어, 저 하늘나라에 저 세상에 갈 때까지 정말 인간의 이 성욕이라는 거는 본능의 하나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역할을 한다라는 어, 그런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 제가 이런 전화를 한두 번, 아니, 오이를 사러 다니신다는 그 사모님들의 전화를 한두 번 받았다는 게 아니라 어, 나이를 먹었는데도 내가 그런 어, 어떤 그 욕구가 어, 사그라들지 않고 요즘에 어, 이렇게 팍 차고 올라온다라는 전화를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저는 아직 뭐, 어, 이제 오십, 이제 올해 나이 제가 오십인데 좀 어, 많이 먹었죠. 어, 오십인데, 어, 그런 그, 먼저 그 인생을 사신 선배님들을 보면서 제가 되게 많이, 아, 그럴 수 있구나, 그러, 그렇구나라는 거를 이제 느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나이대는 있잖아요. 저를 찾는 사모님들의 나이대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어, 뭐, 삼십 대, 사십 대라면, 아, 그 나이 먹어서도 그래요? 되게 놀라실 건데, 어, 그렇더라고요. 어, 그리고 음, 나이를 먹으신 분들이 요즘에 더 많이 성인용품을 찾습니다, 여러분. 어, 왜냐면은 남자분들이건 여자분들이건 나이를 어, 지긋이, 지긋이 더 드신 분들이 용품을 더 많이 찾아요. 왜냐면 남자건 여자건 우리가 사람들이 나이를 먹으면 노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력이 딸려요. 음, 남자 입장에서는 어, 여자의 큰 성 에너지를 달래줄 자기 기력이 딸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어, 남자보다 여자가 성 에너지가 훨씬 더 큰데 이제 자기 몸이 노화가 되고 이러면서 더 기력이 딸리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그런 남자의 그 작은 에너지들이 자기를 어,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만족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어, 성인용품을 정말 암암리에 대중적으로 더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이. 어, 어쨌든 간에 그 사모님이 어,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런 분들이 이렇게 시장에 사러 다니고 이제 그러지 말고 어, 요즘에 성인용품점들 어, 되게 잘 돼 있고 또 저처럼 여사장이 운영하는 성인용품점도 있으니까 어, 시장에 맨날 눈치 보면서 이제 그렇게 시장 가는 것도 이제 눈치가 보인대요. 그러니까 이제 도둑이 제발 저린다 그럴까? 그건 좀 그런 표현 좀 과한 것 같고, 어, 자라 어, 등 보고 놀란 가슴, 어, 뭐 소뚜껑 보고 놀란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남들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어, 이제 사는 이제 그분들 자신이 아, 나를 이상하게나 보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되게 눈치가 보인다고, 어, 맨날 오이만 사러 다니니까. 어, 그런데 이제 제가 그런 사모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요즘에 좋은, 어, 잘 운영되고 여사장들이 하는 성인용품점 많으니까 그쪽에 이렇게 문을 두드려서 가서 이제 상담도 받아보고, 음, 상담도 받아보고 좋은 용품을 구매하셔서 어, 이렇게 했으면 즐겼으면 좋겠어요. 음, 요즘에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쨌든 어, 오늘 되게 어, 이거는 꼭 어, 방송에서 제가 한번 어, 얘기하고 언급 어, 하고 싶었던 얘기였어요. 어, 되게 어, 제가 이제 지금 성인용품점 운영한 지 이제 오 년 차 돼가지만 어, 되게 어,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했는데 정말 어, 그런 얘기를 또 얘기로 말로 이렇게 또 전화 통화로 또 들으니까 되게 아무튼 어, 신선하고 어쨌든 어, 재밌었습니다. 아, 예. 어, 오늘 영상은 짧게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또 어, 다음 영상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안녕.